너네가 그러고도 무사히 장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어? 감히 한국 쌀로 밥을 지어서 만들다니 일본 소비자 입맛을 뭘로 보고 그래? 일본의 고급미로 만들어도 잘 팔릴까 말까 하는데 저럴 줄 알았어. 동네 가게 주인들로부터 멸시를 받는 한 일본 여성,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본의 동네 대형마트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농산물 코너에서 가격이 저렴한 쌀과 낱개로 포장된 쌀들만 동이 나버린 진열대, 손님들은 텅 빈 진열대 옆으로 진열된 비싼 일본 쌀을 들었다가 이내 가격만 보고는 한숨만 쉬며 도로 내려놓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안녕하세요. 일본 니가타현에서 도시락 전문점을 하고 있는 미코토입니다. 저는 요즘 사는 게 너무 막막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쌀이 부족해서 쌀값이 폭등했기 때문이죠. 일본의 주식이 쌀인데 쌀값이 오르니 도시락도 비용이 올라가고 덩달아 손님들의 발길이 끊어질까 늘 전전긍긍입니다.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 궁금하시나요? 2023년 기록적인 폭염으로 인해 쌀 생산량이 크게 줄었고 엔저 현상으로 일본으로 관광 온 여행객들이 크게 늘어 쌀의 소비가 늘어났죠. 이 때문에 일본 전역에는 쌀이 부족하게 되었고 일본인들은 쌀이 부족해지는 걸 느끼고 너도 나도 쌀을 사버리는 바람에 서민들이 주로 먹는 저렴한 쌀은 금방 동이 나버린 거죠. 일본의 쌀값이 이번 달 초보다 2배나 올랐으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답니다. 게다가 기존에 먹던 20kg 기준 8만원 하던 게 지금은 40만원이나 하다 보니 선뜻 구입하기 망설여지고 도시락 비용을 올려야 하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렇게 저와 신랑은 도시락 전문점을 운영하기가 부담스러웠고 업종을 바꿀까 고민하던 중 정부에서 한국산 쌀을 대량으로 수입한다는 뉴스가 나와서 마트에 가보니 땅끝 햇살이라는 한국어가 적힌 한국산 쌀이 대량으로 들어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심지어 가격도 20kg 기준 20만 5천 원으로 현재 판매되는 일본산보다 반값이나 저렴했었죠. 비싼 쌀값으로 매일 적자를 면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 한국산 가격이라면 다시 수익이 날 것 같아서 남편이랑 카트에 20포대를 싣고 기분 좋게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점원이 1인당 5포대로 제한해서 판매하니 나머지는 다시 가져다 두라고 했고 저희는 울며 겨자 먹기로 10포대만 사서 가게로 돌아왔죠. 그래도 뿌듯했어요. 매일 10포대를 사서 도시락을 만들어 팔면 기존에 우리나라 쌀로 만들어 팔던 것보단 매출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에 신나서 남편과 도시락 준비를 했죠. 그런데 기쁨은 거기까지였습니다.
마트에서 사온 한국 쌀을 매장으로 들여놓는 모습을 본 맞은편 가게 히토미가 이걸 목격했고 한동안 말없이 지켜보았죠. 히토미는 스시집을 운영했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저희 집 도시락이 많이 팔렸고 자신의 매장엔 손님이 줄어드는 걸 시기 질투하는 바람에 종종 마찰이 있었던 인물이었죠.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고 도시락 가격을 예전만큼 확 내려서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손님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예전만큼 저렴하게 도시락을 먹을 수 있으니 다행이라고 했죠. 도시락 가격을 예전보다 1,000엔이나 내리니 소문은 금방 퍼졌고 손님들로 북적였죠. 그렇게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산대에서 정산을 해보니 비싼 쌀로 만들어 판매했던 날보다 5배나 매출이 늘었고 순이익 또한 2배나 늘어서 이렇게만 가면 걱정이 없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만 있을 순 없는 법일까요? 다음 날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가게가 질 낮은 한국산 쌀을 구매해서 판매한다는 소문과 함께 수입되는 한국산 쌀 모두 오래된 쌀이 많이 맛도 영양가도 없다는 소문이었죠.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서 가격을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손님들의 발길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점점 심각해지는 상황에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기니 매출은 곤두박질치고 남편은 매일 한숨만 내쉬었죠. 괜히 한국산 쌀을 들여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미코토 씨, 요즘 장사가 안 되나 봐요? 동네 떡집 아주머니가 저를 보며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떡집 아주머니는 제가 한국산 쌀을 쓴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별 문제 삼지 않던 몇 안 되는 상인 중 하나였습니다. 네, 요즘 너무 힘드네요. 소문이 퍼져서 그런지 손님들이 안 오세요. 히토미가 그러더라고요. 한국산 쌀은 방사능 오염이 심하대요. 안전검사도 제대로 안 했다면서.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방사능이라니요? 히토미의 소행이 분명했습니다. 맞은편 스시집 주인 히토미는 예전부터 저를 시기했지만 이렇게까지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릴 줄은 몰랐어요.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분노했지만 곧 냉정을 찾았어요. 미코토, 이럴 땐 직접적인 대응보다 사실을 증명하는 게 중요해. 한국산 쌀의 품질을 증명할 방법을 찾아보자. 남편의 말에 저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다음 날 저희는 농림수산성에서 발행한 수입식품 안전검사 증명서를 구해가게 앞에 크게 붙였어요.
또한 한국산 쌀과 일본산 쌀을 함께 전시하고 맛비교 이벤트도 계획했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간 한국산 쌀과 일본산 쌀로 만든 도시락을 모두 맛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 직접 판단해보세요. 하지만 손님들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했어요. 몇몇은 호기심에 들어오긴 했지만 대부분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로 저희 가게를 바라보았죠. 그러던 어느 날 의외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TV에서 특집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것이었어요. 위기의 식탁 일본 쌀 부족 사태의 진실이라는 제목의 프로그램이었는데 여기서 한국 쌀의 품질과 안전성이 상세히 다뤄졌습니다. 한국의 쌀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땅끝의 쌀 브랜드는 국제식품 품평회에서 최고상을 받은 바 있으며 일본의 안전검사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또한 한국 쌀에 대한 악의적인 루머가 확산되고 있다는 점도 지적했죠. 저는 TV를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이것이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가게를 열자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손님들이 줄을 서 있었던 것입니다. 다큐멘터리를 본 사람들이 진실을 알게 되었고 저희 가게의 저렴한 도시락을 맛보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죠. 미코토 씨, 어제 TV 봤어요. 한국 쌀이 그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도시락 2개 주세요. 하루 종일 손님들이 끊이지 않았고 매출은 기록적으로 올랐습니다. 한국 쌀로 만든 도시락의 인기가 높아지자 저는 자신감을 얻어 메뉴도 다양화했어요. 한국식 김밥도 추가하고 볶음밥 종류도 늘렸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어요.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한국 쌀 수급이 어려워진 것입니다. 마트에서는 이미 한국 쌀이 동이 났고 다음 물량이 언제 들어올지 확실하지 않다고 했어요. 어떡하지? 이대로 가다간 또 장사를 못하게 될 거야. 저와 남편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일본 농림수산성의 수입식품 담당자에게 직접 연락을 취해보기로 했어요. 운 좋게도 담당자는 친절했고 한국쌀 수입업체 연락처를 알려주었습니다. 한국의 수출업체와 직접 거래를 시작하게 된 저희는 마침내 안정적인 쌀 공급망을 확보했어요. 약간의 수수료는 더 들었지만 그래도 일본산 쌀보다는 훨씬 저렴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가게 앞을 지나다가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히토미가 누군가와 만나 무언가를 전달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다름 아닌 한국산 쌀 포대였습니다. 히토미도 한국 쌀을 쓰고 있었던 거야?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를 뻔했지만 저는 참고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어요. 다음 날 저는 히토미의 스시집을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히토미 씨. 한국 쌀 맛있게 드시고 계신가요? 히토미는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녀가 한국 쌀을 비방하면서 몰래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들통난 것입니다. 미코토 씨, 이건 오해예요. 저는 그저. 괜찮아요, 히토미 씨. 저는 당신을 비난하러 온 게 아니에요. 사실 좋은 제안이 있어요. 저는 히토미에게 함께 한국 쌀을 대량으로 직수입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서로 경쟁하는 대신 협력하면 더 좋은 조건으로 수입할 수 있을 것이라고요. 히토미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저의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그녀도 비싼 일본산 쌀 때문에 경영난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코토 씨, 정말 미안해요. 질투 때문에 나쁜 소문을 퍼뜨렸어요. 용서해주세요. 히토미의 진심 어린 사과에 저는 마음이 녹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경쟁자가 아닌 동료가 되었어요. 그렇게 몇 주가 지나자 동네 상인들 사이에서도 한국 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저희의 성공 사례를 듣고 다른 식당 주인들도 한국 쌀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 쌀 수입량을 대폭 늘리기로 결정했다는 것이었어요. 쌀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이었죠. 미코토 씨, 당신 덕분에 우리 동네가 살았어요. 이제는 저를 미워하던 상인들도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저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것뿐인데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 것이었어요. 그러나 기쁨도 잠시, 마지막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일본 극우단체가 한국쌀 수입을 반대하는 시위를 벌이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그들은 일본 농가를 보호해야 한다며 한국 쌀을 사용하는 가게들을 불매 대상으로 지정했습니다. 이제 어떡하지? 저는 다시 한번 큰 고민에 빠졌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히토미가 먼저 나섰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미코토 씨. 우리가 함께 이겨낼 거예요. 히토미는 동네 상인들을 모아 대책회의를 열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아이디어를 제안했죠. 일본 마이너스 한국 식문화 교류 페스티벌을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한국 쌀로 만든 일본 요리와 일본 식재료로 만든 한국 요리를 함께 선보이면 사람들의 인식을 바꿀 수 있을 거예요. 모두가 이 아이디어에 찬성했고 페스티벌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한국 음식 전문가를 초청하기 위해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취했어요.
놀랍게도 대사관에서는 큰 관심을 보이며 적극 지원해주겠다고 했습니다. 페스티벌 당일 니가타 시내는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한국 쌀로 만든 초밥, 일본 간장으로 맛을 낸 비빔밥 등 다양한 융합 요리가 선보였죠. 그리고 가장 인기 있던 메뉴는 바로 제가 개발한 한일 우정 도시락이었습니다. 와, 정말 맛있어요. 한국 쌀이 이렇게 고소하고 찰진 줄 몰랐어요. 일본 쌀과는 다른 맛이지만 정말 좋네요. 오히려 초밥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시위를 주도하던 극우단체 회원들 중 일부도 몰래 와서 음식을 맛보고 갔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페스티벌은 대성공이었고 지역 신문과 TV에서도 크게 다뤄졌습니다. 한국 쌀이 일본 식탁을 구하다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가 나오기도 했죠. 그 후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국 쌀은 더 이상 저렴한 대체품이 아닌 품질 좋은 대안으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저희 가게는 한국 쌀을 활용한 창의적인 도시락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어느 날 일본 농림수산성에서 연락이 왔어요. 한-일 식문화 교류대사로 저를 임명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말문이 막혔어요. 미코토 씨, 당신은 어려운 시기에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일 식문화 교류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번 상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상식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올랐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동네에서 손가락질 받던 제가 이제는 존경받는 사업가가 된 것이었어요. 저는 그저 가게를 살리기 위해 노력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깨달았어요. 우리는 서로 다른 것을 존중하고 배울 때 더 풍요로워진다는 것을요. 연설을 마치고 내려오는데 히토미가 눈물을 글썽이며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코토 씨, 정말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제 저는 한국 문화와 음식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요. 저는 히토미를 꼭 안아주었어요. 원수가 친구로, 경쟁자가 동료로 바뀐 기적 같은 일이었죠. 오늘날 저희 한일 우정 도시락은 니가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도시락 체인이 되었습니다. 히토미는 한국 요리 교실을 열어 큰 인기를 얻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매년 한국을 방문해 새로운 레시피와 식재료를 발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국의 쌀 농장을 방문했을 때였어요. 넓게 펼쳐진 논을 보며 감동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쌀이 저희 가족과 많은 일본 사람들의 밥상을 지켜주었군요. 농부 아저씨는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쌀이 좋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도 인정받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미코토 씨 덕분이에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은 한국 쌀의 뛰어난 품질 덕분입니다. 저는 그저 그 가치를 알아본 것뿐이에요. 귀국하는 비행기에서 저는 창밖으로 펼쳐진 구름을 바라보며 지난 날을 돌아봤어요. 쌀 한 포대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파도를 일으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외국인 출신의 도시락 가게 주인이 아닙니다. 저는 한일 식문화 교류의 가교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위기 속에서 내린 작은 결정, 한국 쌀을 선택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당신의 쌀이 저의 삶을 바꾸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동해를 바라보며 저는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죠. 앞으로도 한국과 일본의 음식 문화가 서로 어우러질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때로는 위기가 기회가 되기도 하는 법이니까요. 저에게 한국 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었답니다. 일본의 쌀 부족 현상의 구원투수가 된 우리나라 쌀 수출 스토리, 재미있으셨나요? 일본처럼 되지 않기 위해 우리 정부는 지금부터라도 쌀 관리를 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